샬롬. 예수님의 고난의 발자취를 새겨보는 사순절 23일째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이제 조금 더, 조금만 더 화들짝 놀라 깨어 일어나 예배를 회복하고 오직 말씀으로 양육돼야 할 줄 믿습니다. 일상의 삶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십자가 주님을 꼭꼭 닮아가야 하죠. 비록 우리가 빈들에 내몰릴수록, 우리가 이끌린 광야가 칠흑같이 어두울수록 우린 그래서 더더욱 십자가를 앙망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삶의 이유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거기에 또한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오늘의 찬송은 212장을 부르시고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3절로 24절 말씀을 우리 드라마 성경을 통하여 조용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우리 주님께서 무척 책망하시고 호되게 말씀하시는 이 내용을 우리들이 잘 경청하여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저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예, 사순절 23일째를 맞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우리가 함께 귀한 말씀 보셨듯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성전을 청결케 하실 때 예수님께서 의분을 일으켰던 그 이상의 그 표정, 그 모습, 우리가 정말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될 내용이고 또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께서는 단단히 마음을 먹으시고 아주 호되게 강력하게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죠. 따라서 오늘 우리가 무슨 말을 이 본문에 토를 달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굳이 우리가 어떤 말을 붙인다면 이거는 정말 매우 부끄러운 변명에 불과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철저하게 이 말씀을 깨닫고 지금 이 말씀이 당시 당대의 종교인들에게만 선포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삶 현장에서 믿음으로 산다고 있는 깜냥 없는 깜냥 감당하려고 몸부림치는 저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되는 심각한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되어져 이 말씀을 깊이 성찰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특히 15절, 이 15절 내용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개종한 한 사람을 만들려고 육지와 바다를 두루 다니다가 정작 누군가 개종자가 되면 너희보다 두 배나 더 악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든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을 대할 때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심전력을 다하여서 잃은 양 하나를 얻기 위하여 복음전도와 영혼구원의 구령의 열정으로 박차를 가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오히려 너희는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으로 만드는도다 라고 이렇게 하신다면 이것이 그야말로 엄청난 충격의 고통이고 아픔이지 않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신 이 상황에서 마지막 열정을 다하여서 이 천국복음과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1절, 13절로 14절까지도 첫 번째 심판에 대해서, 15절에서는 두 번째 심판에 대해서, 16절 22절에서는 세 번째 이 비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심을 봅니다. 이렇게 7가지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의 심각한 문제를 지적하고 또한 비판하고 계심을 보죠. 그 첫째가 행동의 문제점이고, 그 둘째가 새로운 교인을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는 점이고, 세 번째는 잘못된 거짓 맹세에 관한 점이고, 네 번째는 십일조에 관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계시죠. 그리고 잘못되고 비뚤어진 종교 지도자들의 정의, 긍휼, 믿음에 대한 문제점을 낱낱이 말씀하고 계심을 봅니다. 그러하듯 예수님께서는 외식과 의선을 정말 가장 싫어하십니다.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이토록 화와 역정을 내시는 모습은 어디에서나 볼 수 없는 오늘 이 본문의 모습이 이를 잘 증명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우리가 인간관계로 살아가는 이 삶의 현실도 정말 싫은 사람, 우리가 주의하여 조심해야 할 사람은 누구예요? 간신과 같이 이간질하며 외식과 의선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세상 사람도 일반 인간관계에서도 이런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서 혹 내 안에 누구와 누구 사이를 이간질하진 않나, 또 진실과 신실과 성실이 아닌 외식과 의선으로 사람을 대하고 또 믿음 생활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본문을 뜨끔한 말씀으로, 책망 훈계의 말씀으로 명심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지 않겠습니까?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더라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복음을 전한 믿음의 선진들을 보십시오. 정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복음으로 살려고 영혼구원 열정을 다한 저들이 가장 마음 아프고 정말 화가 나고 정말 신임의 그 아픈 그 상처를 갖게 한 것은 바로 교회 내 사이비 이단 괴수들이 활동하고 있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들이 엄연히 교회 안에서 역사하는 것 때문에 사도 베드로도 사도 요한도 사도 바울도 모두가 다 믿음의 선진, 신앙의 그런 긍지와 자부심으로 살아가신 분들이 정말 한결같이 괴로웠고 힘들었고 마음 아팠던 부분들이 바로 이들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명심하여 우리 모두는 정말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으로 나 자신의 잘못되고 삐뚤어진 믿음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바로 잡아 영적으로 깨어 근심하면서 정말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주님 앞에 간구하는 사순절 23번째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
오늘은 사순절의 제23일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은혜로우신 주님, 당신이 보내신 곳이 어디든지 그 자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과 당신이 우리를 언제 어디로 부르시든지 당신의 영광을 위해 전심을 다해 일할 수 있는 열정을 주소서.